어휴, 고기 큽니다. 숫자 되겠다. 어휴, 메다 되겠다. 어휴, 메다 대부실이다. 이거 무료 승선권 아이가? 무료 승선권이다, 이거. 자, 이거 무료 승선권 안 아깝습니다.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지금 아직까지 선장이 원하는 조류로 안 갑니다. 지금은 이제 바닥을 공략해서 참돔 좀 잡고 있습니다. 어이, 긴꼬리네. 긴꼬리네. 치수. 삼십 한 이, 삼 됩니다. 검은색 색깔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빅토리호 긴꼬리 잡으러 왔습니다. 긴꼬리 벤자리 잡으러 왔어요. 어이구, 솔라리. 예, 이 솔라리가 혹돔 새끼를 솔라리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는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요거 가져가, 가, 가고 싶은 사람 손 들고. 어, 한 마리 땡깁니다. 뭐, 뭐 같습니까, 사장님? 아, 드랙 풀리는데. 자, 잘해봅시다. 지금 아직까지 지금 덜물입니다. 야, 안경 쓰면, 에이! 자, 이 매물도입니다. 아까 중에 안경섬에 있다가 연필 해갖고 매물도를 옮겼습니다. 매물도에서 쳤습니다. 자, 똑바로 드시고. 상방을 씁니까? 바늘 몇 개짜리 씁니까? 축하드립니다. 사십삼 정도 나오겠습니다. 여기 매물도 평풍바위에 왔는데 안경섬에 있다가 이 조류가 지금 경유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저 평풍바위 쪽으로 갑니다. 조금 각이 안 나, 안 나옵니다. 조금 있으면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돔입니다. 어, 참돔 며칠 전에도 팔십구까지 잡은 자리입니다. 똑같은 자리입니다. 우리가 지피에스에 딱 찍어 놓거든요. 어이구, 큽니다. 요 오자, 아, 오자 더 되게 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막 줬어, 무작정.
예. 오늘 뭐 짜다리 낚시가 안 됩니다. 오늘 안경섬 갔다가 한 두 마리 잡고 다른 데 갔다가 자리가 없어가지고 평풍바위 열로 왔습니다. 자, 드랙 조절하시소. 여기 이제 해끌이나 잡아가자고 부시리 잡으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잡아갑시다. 여기는 사이즈는 좋은데 오늘은 좋은 조류를 못 만납니다. 며칠 전에 이 자리에서 부시리 대박 때렸습니다. 자, 이왕 늦은 거 조금 더 어, 소들물 보고 그래 철수합시다. 내일은 이 자리 말고 내일은 다른 자리로 갑니다. 자, 이 사장님 오늘 쳤습니다. 어쨌거나.
자, 드랙 멋지게 풀립니다. 자, 수심이 여기가 삼십사 미터 봅니다. 오 줄 드랙 조절 하세요. 자, 오 줄은 좀 그렇다. 자, 얇은 줄 쓸 때는 드랙 조절이 필수입니다. 여기 노련하신 분이니까. 자, 천천히 갑시다. 어휴, 고기 큽니다. 구자 되겠다. 조류가 여기서 섬으로 때려보니까 낚시 각을 못 맞춥니다, 손님들이. 어이구, 메다 되겠다. 이 대충 봤는데. 자, 천천히 합시다. 어이구, 메다 대부실이다. 이거 무료 승선권 아이가. 메다네, 메다 넘겠는데. 공, 공기를 한번 미겨야 되는데. 어이구, 메다, 메다 십사 넘겠다. 오줄, 오줄. 우와, 봐라, 지금. 무료 승선권이다, 이거. 자, 이거 무료 승선권 안 아깝습니다. 이종수 사장님 간만에 오셨습니다. 오늘 참돔을 제일 많이 잡으셨는데 부시리 손맛은 처음입니다. 빅토리에서 낚시를 피웠습니다. 예. 정선장이 사부입니다, 사부. 자, 드랙, 드랙 잠그지 마세요. 목줄 칠 호 약한 겁니다. 부시리 낚시에는 칠 호 약합니다. 좀 전에 이종수 사장님이 메다 이십일 잡았을 때는 오 줄로 잡았습니다. 예, 우수한 내공으로 잡아낸 겁니다. 요거는 뭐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아예 가름하지 못하겠습니다. 자, 드랙 좀 풀립니다. 아침부터 연락 왔으면 전부 다 좀 잡았을 낀데, 에, 물 바뀌고 와가지고 도로 방향이 이상해. 오늘 선장이 판단이 있습니다. 안경선 갔다가 기름만 떼고 고기도 잡도 못하고 어, 손님들한테 죄송합니다. 자, 이종수 사장님은 지금 참돔, 참돔 횟거리 잡아놨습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크진 않고 한 구자는 되겠습니다. 구자 안 되겠다. 어, 팔자. 이게 부시리는 많은 자리입니다. 여기 부시리 잡아왔는데 아침 물때는 우리가 놓쳤어요. 공기, 공기 한번 더 먹여주시고. 자, 자, 떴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빅토리호 조황 올립니다. 아까 지금 메다 이십일은 선도 문제 때문에 오자마자 바로 횟집으로 가져갔습니다. 사실상이 없습니다. 요 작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오늘 그 선장이 작전 실패였습니다. 오늘 저 빼기돔 요거는 안경섬에 잡았고 다른 거는 다 매물도에 잡았습니다. 안경섬에 바로 매물도로 갔으면 조황 좋았을 낀데 안경섬 거쳤다 간다고 저 아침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만 조금 가벼운 손으로 가게 됐습니다. 자, 내일은 바로 바로 멀리 갑니다. 예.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예.